안녕하세요, 임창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금암 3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금요일 이 시간에는 금암 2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암 1리나 3리는 예전에는 같은 농암부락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이 한때 많아졌을 때 행정구역이 이제 둘로 나누어져 지금까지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조만간 그 행정구역이 다시 통합될 거라는 그런 얘기가 자꾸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조만간 이렇게 함께 또 부락이 합쳐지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금암 이제 1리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구석구석 한번 그 지명을 알아봤는데요. 한번 이제 영상으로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시계 방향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이제 안터, 도양굴, 지방밭굴, 수목원, 심계골, 이제 고개 넘어가는 곳을 이제 판교면으로 넘어가는 곳입니다. 이제 간재고개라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으로 기왓골이 있고, 개매가 있고, 두진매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합쳐가지고 이제 여기를 금암 2리라 이렇게 현재 불리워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안터입니다. 안터. 안터는 예전에는 그 사람들이 이렇게 더 이렇게 많이 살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몇몇 안 되는 분들이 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빈집도 있는 것 같고요. 예전에 이제 여기가 오목한 안터입니다. 사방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막혀 있고 또 이렇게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가지고 굉장히 따뜻하고 아늑한 곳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도양굴입니다. 도양굴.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안터고 이제 도양굴인데, 이제 도양이라는 뜻이 아마 그 햇볕이 이렇게 잘 드는 곳이라 예전부터 그런 골짜기라 불렀답니다. 그래서 도양골, 도양굴 이제 같은 어떤 이름을 갖고 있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지방밭굴입니다. 좀 특이한 이름인데요. 지방밭굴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제사 지낼 때 이렇게 쓰는 그 지방이 있지 않습니까? 벼슬을 했으면은 또 벼슬의 이름을 쓰고, 벼슬을 하지 못한 분들은 뭐 이렇게 현고학생, 뭐 부근시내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이제 쓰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보았을 때는 어떤 이제 기우제라든가 이제 산신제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마을을 잘 다스려 달라고 어떤 그런 걸 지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큰 바위가 있는데, 이 안에 큰 바위가 있는데 그 바위에다가 이 지방을 이렇게 다 붙이고 이렇게 제를 올렸던 그런 장소라 예전부터 지방박굴이라고 이렇게 불려지고 있답니다. 여기는 이제 수목원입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생긴 건데요. 한 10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식물원이고, 지금 이렇게 이 소나무 숲을 간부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길이 이제 나 있습니다. 이렇게 길이 이제 밑에 이렇게 나 있고 중간에 이렇게 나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산책로로서는 적합한 곳입니다. 공기도 좋고 걷기도 좋고 이렇게 해서 식물원도 구경하시고 이렇게 저수지도 보고 이외에서는 전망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산책로 겸 이렇게 휴양을 이제 오신다면은 이렇게 어떤 이제 그 바람 쐬러 오신다면은 한 번쯤 구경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 생각합니다. 기와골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를 보고 이제 기와골이라 이렇게 불렀는데요. 예전에 이제 산에 이제 흙이 좋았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기와를 굽던 그런 마을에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왼쪽으로 이제 새로운 어떤 신굴이죠. 신굴. 새로운 신굴이 이렇게 2008년도부터 이렇게 통행을 했습니다. 이제 저번에 제가 전편에 금암 3리를 설명할 때, 여기 쪽이 이제 금암 3리 지역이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빨간 선 그은 자리가 일제 31년도에 이제 개통되어서 2007년도까지 다닌 열차의 어떤 흔적을 남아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동구째 밑으로 이제 통과했던 그런 흔적입니다. 이제 기왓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두진매입니다. 두진매. 예전에는 밑에 이제 금암 사리와 이제 1리 사이에 있던 이 마을인데요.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이렇게 거주하는 곳으로 변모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두 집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이 가운데로 교통이 이제 편리한 곳으로 사람들이 이제 나오다 보니까 이 지역이 이제는 가장 이제 이 동네에서 이제 핫한 곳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너편으로 보이는 곳이 이제 계매라는 곳입니다. 계매. 현재 이제 두 집이 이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다리가 이제 심곡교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참 이제 의미가 조금 있는 어떤 그런 곳인데요. 어떤 유래는 다음 편으로 제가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지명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화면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2008년도에부터 다녔던 열차길입니다. 지금 복선화 이제 철로를 이제 대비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한쪽으로 치우쳐서 열차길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데, 이렇게 오른쪽으로도 다닐 수 있게끔 비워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이렇게 동네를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쪽이 이제 심계골이라는 곳인데요. 이쪽이 이제 심계골인데, 이쪽이 이제 굉장히 지금은 이제 차량이 다니면서 이제 골짜기가 아닌데 예전에는 굉장한 이제 이쪽에 이제 골짜기가 형성이 있었던 곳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전부터 이제 깊은 산골이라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예전에 이제 심계골을 이제 위 심계골, 이제 이 동네도 이제 아래 심계골 이렇게 불렀는데요. 이제 최근에는 이제 심계골, 그다음에 이제 신격골, 그다음에 신제골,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신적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제 이 동네를 이제 신적굴로 이렇게 부르게 됐습니다. 지금도 이제 저희는 이제 지금도 이제 신적굴로 부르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왜 예전부터 이렇게 그 마을 지명이 변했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지금 열차가 이제 새로 이렇게 뚫린 것이 않습니까? 최근에 이제 뚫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신신산골이었지만은 그 지명도 어떤 이렇게 발음상 어떤 이렇게 변해가듯이 새로운 형태로 이렇게 변해온 것 같습니다. 신적굴이라는 것은 그 한자로 말하면 새로울 신자지 않습니까? 새로울 신, 새로울 신자인데, 이렇게 해서 새롭게 어떤 굴이 어떤 뚫릴 줄 알고 이렇게 붙였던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지금은 신적굴이 지금은 가장 적합한 지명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심계골이라고 하면은 조금 이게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차량이 번화하게 다니고 있고 이렇게 큰 골짜기가 아닌 그런 상태에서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새로운 어떤 이제 그 경천 동지라고 하죠. 이렇게 열차가 뚫을 때는 굉장히 다이나마이트도 뚫고 굉장한 어떤 땅의 어떤 진동이 났을 겁니다. 어떤 그런 걸 통해서 새로운 어떤 터전이 다시 마련된 어떤 그런 동네, 어떤 신적굴이 지금 시점에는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금암2리 어떤 지명을 이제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1편은 이렇게 지명을 알아보는 정도하고 신적굴이라는 어떤 유래에 대해서 조금은 부족한 듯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이제 앞전에 그 영상 보셨듯이 그 개매 그 위에 그 복개봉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조금은 역사적으로 조금은 아픈 그런 역사인데 그것을 한번 다음 편으로 영상을 넘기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